안녕하세요. 이다육입니다. 오늘은 아이들 하엽 제거하고 물을 좀 주려고 합니다. 지금 해가 들기 시작했는데요. 제 그림자에 가려서, <laughs> 그림자가 져서 조금 해가 빛이 가려지는 애도 있고요. 또 햇빛 때문에 너무 허옇게 <laughs> 나오는 애도 있고 할 겁니다. 얘는 화이트 그린이 저번에 예뻤었는데 너무 물을 말려가지고 요 밖에 빨간 잎장들이 하엽이 질 것처럼 좀 납작하게 수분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틀을 연거푸 물을 줬더니 이제 조금 물 반응을 하고 있답니다. 어린 왕자 화분에 담겨있는, 심겨있는 블루엘프죠. 네, 베란다 안에서 이렇게 예쁜 색감을 유지하고 있답니다. 라탐. 이렇게 잎장이 통통한 아이들은요, 눈으로 봐갖고는 물고픈 거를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얘를 보니까, 얘가 이렇게 돌려보면은 하엽이 꽤 여러 개가 졌어요. 여기 하나, 이쪽 요 이름표 있는데도 또 하나, 두 장. 네, 여기도 한 장, 석 장, 이렇게 넉 장인가요? 그래서 얘는 제가 얼굴이 좀 더 모아지기를 바래가지고 물을 좀 안 주고 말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굵은 잎장들이 하엽이 지기 시작하면 얼굴이 금방 작아진답니다. 그래서 오늘 만져봤더니 물이 고파요. 그래서 얘는 오늘 물을 주었답니다. 겨울에도 이렇게 물을 충분히 공급해주고 가능하면 햇볕도 많이 쬐어주고 그래야지 아이들이 이렇게 통통한 잎장을 유지할 수 있어요.
레드 에보니, 얘는 보기에도 짱짱하고 만져봐도 짱짱하답니다. 실루엣, 얘도 짱짱해 보이죠? 그런데 얘도 얼굴이 좀 퍼져가고 있고요. 이거는 해가 부족해서 그렇거든요. 그리고 얘도 돌려보면 이렇게 하엽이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얘도 하엽지고 있죠. 다섯, 다섯 장인가 여섯 장인가 이렇게 지금 하엽이 지고 있어요. 근데 얘는 며칠 전에 물을 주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만져보면 짱짱해요. 근데 이제 요 잎장들을 떨어지는 거는 오늘 뗄 거고요. 또 떨어지지 않는 애들도 있어요. 다 마른 것 같아도 잎이 안 떨어지는 하엽도 있거든요. 그런 애는 더 놔둬야 되죠. 하엽진 부분에 하엽을 제거했더니 이렇게 빈 공간이 생겼어요. 자, 그리고 얘는 꽃대를 올리기 때문에 또 물을 충분히 주긴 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이 꽃대가 잎장에 있는 영양과 물을 다 소비시키거든요. 소진시켜요. 그래서 얘는 좀 자주 만져보고 자주 물을 줘야 한답니다. 멀로, 얘도 얼마 전에 말랑말랑 해가지고 만져봤더니, 그래서 물을 충분히 줬더니 얘는 저면관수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오늘은 만져보니까 아주 짱짱하네요. 네, 이렇게 예쁘답니다. 나나 후쿠미니, 얘는 하엽이 많았었죠. 지난번 영상에도 하엽을 제거를 안 하고 제가 찍었는데 며칠 전에 얘도 물을 줘서 지금은 짱짱하답니다. 그런데 하엽이 얘는 제거한 거예요, 오늘. 그런데 지금 여기 붙어있는 하엽들은 바싹 마른 것 같은데도 안 떨어져요. 그래서 좀 더 놔뒀다가 이제 툭 건드려도 떨어질 정도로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영상으로 보니까 더 떨어질 것 같은 하엽들이 있어서 좀 더 제거를 해보았답니다. 아까보다는 <laughs> 조금 더 깨끗해졌나요? 예, 어떤 하엽은 떨어지진 않고 부러졌어요. 중간에 끊겼죠. 예, 요거. 요 바싹 말라 보이는데 안 떨어지네요, 얘가. 아, 예뻐라. 얘는 또 다른 실루엣인데요. 얘도 이렇게 여기 하엽이 져 있고요. 얘는 중간에 하엽이 져서 여기는 상처를 입어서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중간에 하엽이 져서 또 속상하답니다. 네, 이쪽에도 하엽이 있고요. 한번 제거해보고 만져봐서 물을 줘야 되면 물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만져보니까 아직 물 안 줘도 되겠고요. 하엽도 잡아당겨도 떨어지질 않네요. 네, 조금 보기 흉하더라도 이해해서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리엘, 얘는 하엽이 두 개 졌어요. 지금 여기 하나, 또 돌려보면 여긴가? 아니고 여기죠. 네, 여기 하나, 두 개. 근데 지금 만져보니까 잎장이 아주 말캉말캉해요. 얘는 물이 높아서 물을 줘야 된답니다. 줄 겁니다. 바로. 집시, 얘가 제가 물관수를 잘못한 표본이랍니다. 모두 통통하니 예쁘다고 말씀해 주셨었는데요. 예, 지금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아, 물을 줘야겠다고 생각하고 영상 찍고 나면 또 바쁜 일 생기고 하면 깜빡하고 이렇게 물을 안 주고 그랬답니다. 그랬더니 하엽도 많이 져서 얼굴도 많이 줄어들었고요.
예, 지금도 이렇게 잎장이 주름이 <laughs> 쪼글쪼글해요. 그래서 얘를 지금 이렇게 저면 관수를 3일째 하고 있는데도 아직도 이렇답니다. 얘를 거실 따뜻한 데로 좀 데리고 들어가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우, 너무 아까워요. 예쁘던 애를 물을 제때 안 줘가지고 이렇게 할머니 같죠? 쪼글쪼글 집시 할머니. 얘도 물이 고파서 지금 줄 겁니다. 보기에는 물 고파 보이지 않죠? 근데 만지면 말랑말랑하답니다. 홍옥 잎꽂이인데요. 얘가 워낙에 잘 웃자라고 키가 쑥쑥 크는 아이잖아요. 그래서 물을 수간이 가는 거 생각하면 물을 좀 자주 줘야 되고, 또 이렇게 웃자라는 거 생각하면 좀 물을 말리고 싶기도 하고, 이렇게 안에 보면 이렇게 하엽이 져 있고요. 또 이렇게 목대가 벌써 길게 올라온 애들도 있고, 고민스럽답니다. 그래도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해가 나는 것 같아서 거리대에 기온이 조금 낮에는 영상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서 좀 내놓을까 했더니 해가 나는 듯 하다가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하늘을 봤더니 온통 구름으로 다 덮여 있네요. 얘는 지금 물을 주었고요. 하엽은 하나만 제거했어요. 또 어떤 애는 하엽을 잡아당기니까 뿌리가 뽑히려고 하네요. 캉캉 꽃대 올라온 애 꽂아놨던 애거든요. 이 색감도 정말 예뻤고요. 싱싱했었는데 물을 안 줘가지고 이렇게 바싹 말랐네요. 잎장도 하엽도 많이 지고요. 하엽도 제거해 주었고요. 물도 확실하게 주었답니다. 난봉옥, 얘는 제가 겨우내 물을 안 준 것 같아요. 엄청 작아졌어요. 작아졌고 이렇게 흔들면 아우 세상에 이렇게 흔들려요. 얘가 잘 살 수 있을까요? 뿌리를 새로 내려야 되는 건가? 와, 진짜 제가 너무했죠?
베란다 선반 안쪽에다 넣어놓고 물주기 불편한 데 있다고, 그리고 거기는 햇볕도 진짜 부족한 곳이고 하다 보니까 물을 좀 말린다고 한 것이 너무 말렸네요. 소수병으로 물을 주긴 했는데요. 물 반응을 안 하면 얘는 저면관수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너무 말렸어요. 너무 미안하네요. 올해 꽃도 못 볼 것 같아요. 너무 말리고 햇볕도 너무 안 보여줘가지고. 호빗땅인인데요. 얘가 이렇게 잎이 끝이 마르는 증상이 좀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하엽도 좀 많이 여러 장 제거해주고 물도 주었답니다. 핑클루비, 얘도 지금 하엽을 여러 장 제거해주고 그리고 물도 이렇게 듬뿍 주었답니다. 아우, 빨간 잎장들이 여러 장 하엽이 돼서 떨어졌어요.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드네요. 좀 더 미리 물을 줬어야 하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네, 겨울에 적심해줬던 루비 틴트거든요. 얘도 안으로 집어넣어 놓고 물도 안 주고 너무 그런 것 같네요. 오늘은 물을 주었답니다. 꺼내기도 아주 불편해 가지고요. 예, 그래도 영상 찍느라고 힘들게 꺼냈어요. 이렇게 잎장들이 시들시들하지요. 물을 좀 자주 줬어야지 새 자구들이 적심한 자리에서 올라올 텐데 제가 물을 너무 안 줬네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자구가 올라오고 있는 곳도 있어요. 아, 여기네요. 지금 미색으로 올라와 가지고 잘 보이진 않죠? 그리고 이렇게 얘는 잎꽂이인가? 잎꽂이가 올라오고 있나?
아직은 너무 어려서 잘 보이진 않아요. 이쪽에 하나가, 예, 여기 핑크색으로 여기 보이는 애 있죠. 얘도 자구랍니다. 예, 이렇게 좀 물을 자주 줘야 하는 애들은 손이 잘 닿고 또 눈이 잘 닿는 곳, 잘 보이는 곳에 두어야지 물을 제때 챙겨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구석에 못생겼다고 구석에 밀어놨더니 이렇게 물을 제때 애들이 못 먹어서, 네, 그 못생긴 얼굴을 탈피를 못하고 있네요. 얘는 아모르 파티인데요. 제가 적심을 해줬던 건지 저절로 적심이 됐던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 요 밑에 지금 자구가 올라오는 애들 있죠. 잎장 있는 데서. 이게 흔들기를 해줬던 잎장들인데 거기서 이렇게 잎장 옆에 꽃대, 꽃, 아니 꽃대가 아니라 목대에서 이렇게 얼굴이 올라오고 있는 애들이랍니다. 이런 애들도 좀 더 물을 자주 줘야 하는데요. 애들이 잎장이 통통하니까 또 어차피 요 밑에 있는 이런 잎장들은 이제 떨어져 나가야 될 잎장들이다 보니까 얘들한테서 수분을 공급받으라고 물을 잘 안 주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밑에 잎꽂이 돼서 올라오는 애들이라든지 이런 애들이 물이 많이 고팠던 것 같아요. 네, 겨울에도 물을 적당히 잘 챙겨주는 거는 아주 중요하답니다. 얘가 나중에 수형이 예뻐지겠죠? 네, 이렇게 군생이 되어가고 있답니다.